선생님, 어디 가세요?
치과 치료.
치과 치료?
치과, 딴 사람 보이지 말고.
어디요?
여기 아미치과.
8층.
겁나 잘해.
올라가요.
올라가자. 이상하다, 야. <laughs> 야, 그동안 치과 치료 계속 미뤘잖아. 동네에서 하다 말고 하다 말고 그랬지. 확실히 강남이 빠르긴 빨라. 씨발, 글로벌 시대야. 야, 15분 아직은 안 했어, 다.
이 해보세요.
15분 만에 9대를 다 고쳐.
헐.
우리 동네에서 한 대 하고 말고 막 그러잖아. 어?
지인분이신가요?
뭐 지인은 아닌데 어쨌든 여기 잘한다고 해서 왔다가 아주 겁나 잘하긴 잘하네. 어?
8층?
8층이야. 내려. 어머, 열어줘. <laughs> 줄 서서 이렇게 봐. 줄 서서 줄 서서. 앉을 데가 없어. 앉을 데가 없어. 좀 이따 와야 돼, 나가.
아, 안녕하세요.
없어. 환자가 없어. 여기 괜찮다. 괜찮다. 아미치과 여기 손님 봤지? 찍어줘라. 야, 겁나 많이 나오거든. 손님을 찍어놔. 대박. 나 내려갔다 다시 올 거야.
여기서 직접 하시나 봐요.
다 해. 다 해. 밑에 2층에 다 해. 여기는 조금만.